저는 이혼 후 딸아이를 혼자 키우는 동안 결혼할 생각은 전혀 없었어요.
Amber, I will give this ring, make this ring.
그런데 이 남자를 만나는 순간 모든 게 바뀌었죠.
I marry you.
운명이란 게 정말 있을까?
Yes, yes, true.
운명은 저한테는 있었습니다. 우리는 미국 헬스클럽에서 만났어요. 믿기지 않죠? 이 영상이 우리가 만난 바로 첫날 영상입니다. 우리는 뭔가 홀린 듯이 첫날부터 같이 운동을 했어요. 그리고 이 남자는 며칠 뒤 할로윈 파티에 저를 초대했어요. 미국에 십몇 년 살면서 이런 할로윈 파티는 처음 가봤어요. 모든 게 저에게는 새롭고 신기하기만 했어요. 너무나 멋지고 젊고 에너지가 넘치는 이 남자. 너무나 순수한 사슴 같은 눈을 가진 이 남자. 뭔가 달랐어요. 설명할 수는 없지만 강하게 끌렸었죠. 광년의 할로윈이 끝나고 이 남자한테 다시 연락이 왔어요. 같이 운동하자고. 처음 만났던 그곳에서. 이게 세 번째 만남이었고 그는 다시 저에게 제안을 했어요. 며칠 후에 보디빌딩 대회가 있는데 도와줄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였어요. 셀프 태닝도 제가 도와주게 되었고 제 입이 그냥 벌어지더라고요. 자, 드디어 디데이가 왔습니다. 제가 운전을 해서 벌뱅크에 있는 곳까지 그를 데려다 줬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가야 되니까 제가 backstage에서 많이 도와줄 거거든요. 저도 이런 대회는 처음 가보는 거라 너무 설레었어요.
Hello. <laughs> Yay! We are finally. Yes. <laughs> Are you ready? Yeah, let's go. <laughs>
이 대회는 꽤 정평이 나 있는 natural 바디빌딩 대회예요.
Stairs, we have a large room. That's going to be our pump up or prep area. And in the beginning, we want to give that to the men because the men will be coming up first, ladies, okay?
저도 처음이라 너무 설레이고 궁금하지 뭐예요. backstage에 들어갈 건데 얼마나 멋진 근육을 가진 사람들이 참석을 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So we have to clear the way for the men to start first, and then we'll follow up. All in there, it's just going to be a chaotic mess.
저랑 같이 보도록 할게요.
So please yield and give the
자, 지금부터 보시는 장면들이 바로 backstage에서 펼쳐지는 장면들입니다. 한번 구경을 해주세요. 이 남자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예사롭지 않으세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저는 진짜 여기서 뿅 간 것 같아요. 진짜 멋있게 우승을 하고 나서 우리는 축하의 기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새벽부터 이 사람과 함께하면서 많은 것을 공유했습니다. 같이 응원을 해준 20대의 친구들과 같이 인앤아웃 버거를 먹으러 갔죠.
Happy birthday to you.
그리고 11월 9일 바로 그 남자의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Happy birthday to you. 사랑하는 우리 돌가. Happy birthday to you.
우리는 이날 이후로 급속도로 친해졌어요. 집에서 같이 아침밥도 먹고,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이 제 딸내미 생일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이날 너무 슬픈 소식을 전해들었어요. 그가 갑자기 2주 동안 떠나게 되었습니다. 아버님이 돌아가셨다는 소리를 들었고 우리는 공항에서 마지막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그의 너무나 힘든 시간을 함께 아파했습니다. 그는 긴 머리를 싹둑 잘랐고 저 역시 머리를 스트레이트 헤어로 바꿨어요. 미국에서 터키로 그가 떠나고 난 뒤 저는 열심히 운동을 하며 그를 기다렸습니다. 너무나 큰 슬픔에 안 돌아올 수도 있을 것 같은 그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더욱 강해진 모습으로 돌아온 그가 너무 자랑스럽고 내가 있어서 이 어려운 시기를 견뎌낼 수 있었다는 남편의 말이 너무 고마웠어요. 겨를이 없었을 텐데 저를 위해 여러 가지 선물을 준비해 왔어요. 그리고 곧 이어 제 생일이 돌아왔거든요. 그걸 많이 준비한 것 같았어요.
29 years old.
그리고 시간이 흘러 우리는 크리스마스 파티 전에 친구들을 불러 크리스마스 파티를 했어요.
I am personal trainer in my country. I came here 2 months ago.
저는 거의 20년을 살았고 미국에 온 지 2달밖에 안 된 이 남자를 저는 만난 거예요. 운명적으로. 자, 이제 제 생일날이에요. 열심히 운전을 해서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렇게 귀여운 덩치 큰 남자가 생일 축하 노래를 터키말로 불러줬어요. 미리 커플링을 맞춰뒀더라고요. 그리고 튀르키예에 있는 가족들과 영상통화를 했어요. 이 남자의 친척네 집에서 깜짝 생일 케이크와 함께 프로포즈를 받았어요. 생일 케이크는 바로 한국 파리바게뜨, 그리고 제 이름의 성을 자기 성으로 갈아버렸더라고요.
Amber August. Happy birthday to you.
저는 이 귀여운 남자한테 그냥 빠져버렸어요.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Amber.
August.
August. <laughs>
성이 오구스가 된 걸 환영해.
Welcome to became August.
Okay.
튀르키예에서 가져온 아버님 흙 인사를 드렸습니다.
Hi everyone.
그렇게 우리는 2021년을 보냈습니다.
Merry Christmas.
저희의 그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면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